아침에 일어나서 맨날 이 풍경을 보면서 멍을 때립니다. 한 1시간 정도? <laughs> 한국에 있을 때는 엄청 빨리빨리 뭔가 아침에 엄청 바빴는데 그래서 5분도 안 돼서 먹고 나가고 그랬는데 여기는 시간이 엄청 많기 때문에 네, 하루가 깁니다. 그래서 밥 먹는데 여러분 1시간을 쓸 수 있어요. <laughs> 참 좋죠? 네, 1시간 동안 멍을 때리면서 밥을 먹습니다. 밥은 과일식을 시켜서 그래도 호텔방에서 이렇게 나무들 보이고 건물들보다는 이렇게 초록초록 이들이 많이 보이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막 새소리도 들리고. 여기 지금 열 수 있거든요. 열어서 이렇게 고개를 쏙 빼고 산소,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도 있어요. 오늘은 별로 신선하지 않네요. 어쨌든 이럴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게 좋은 계절이라고 느끼는 게 지금 벌레가 많이 없어요. 아직 여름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벌레가 많이 없습니다. 물론 날파리나 뭐 그런 것 정도는 있기는 하지만 뭐 모기가 없는 것만으로도 예, 그렇지 않습니까? 모기, 파리, 뭐 바퀴벌레도 아직 안 나왔고 아주 만족합니다. 그것만이 어디예요. 네. 그리고 거울, 왕거울.
法律是讲证据的。